신나는 일이 생길 거야. 즐거운 일이 생길 거야. 이렇게 할 때 여러분들이 따라해야 돼요. 노래 나올 때. 무슨 말인지 알죠? 신나는 일이 생길 거야. 즐거운 일이 생길 거야. 놀라운 일이 생길 거야. 잠깐, 놀라운 일이는 따라하면 안 돼요. 생길 거야만 따라해야 돼. 나 놀라운 일은 내가 해야지. 놀라운 일이 생길 거야. 즐거운 일이 생길 거야. 신나는 일이 생길 거야. 행복한 일이 생길 거야. 내 눈을 바라봐. 내가 내 눈을 바라보면 여러분 넌 행복해지고, 내 눈을 바라봐. 허경영을 불러봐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. <laughs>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. 내 노래 불러봐. 넌 키도 커지고. 허경영 불러봐. 넌 더 예뻐지고. 허경영 불러봐. 넌 잘생겨지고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Right now. 한번 해봅시다. 반주만 들어. 내 눈을 바라봐. 생길 거야. 여러분 넌 행복해지고 해야지. 행복한 일이 생길 거야. 즐거. 틀어봐. 틀어봐. 여보세요?
Let me introduce He's real. He's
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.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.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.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. 내 노래 불러봐. 넌 키도 커지고. 허경영을 불러봐. 넌 더 예뻐지고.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잘생겨지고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. Right now.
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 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. 난 너를 원해, 난 너의 전화를 원해. 바로 지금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. Yeah.
신나는 일이 생길 거야. 즐거운 일이 생길 거야. 행복한 일이 생길 거야. 놀라운 일이 생길 거야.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.
Call me, touch with me. Everybody call me, touch with me. Everybody. 난 너를 원해. 난 너의 전화를 원해. 바로 지금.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. Yeah.
피곤해 허경영을 불러봐. 긴장돼 내 눈을 바라봐. 슬플 때 내 노래 불러봐. 우울해 허경영을 불러봐. 걱정돼 내 눈을 바라봐. 심각해 내 노래 불러봐. 심심할 때 허경영을 불러봐. 아플 때 내 눈을 바라봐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.
자, 그러면은 오늘 저녁에 나는 밤 11시부터 MBC에서 토론합니다. 그래서 1시에 끝나요. 여러분들은 지금 많이 알려가지고 토론을 보도록, 알겠죠? 소상공인들 코로나 발생 이후부터 지금까지 생긴 빚은 임대료, 급료 못 준 거, 빚 얻은 거, 카드빚 전부 다 갚아줍니다. 우리 박정희 대통령의 농업비서관 새마을운동 최초의 박 대통령이 만든 집에 지금도 살고 있죠? 그 주택의 소유는 농진부까지만은 우리 비서관님은 박 대통령 때부터 그 집에 살았기 때문에 퇴거 명령을 해도 몇십 년간 안 가고 있죠? 그것이 박 대통령의 비서관이었다는 게 증거야. 알겠죠? 지금도 그 집에 가면은 대통령이 쓰던 집기가 그대로 다 있어요. 박 대통령이 그 집에 자주 왔습니다. 거기서 청와대에서 먹는 배추, 무, 양념 거기서 다 만들어요. 거기 가면 넓은 밭도 있고 대통령이 직접 농사 지었어요. 거기에 책임 비서. 알겠죠? 지금 몇 살이시지?
77. 알겠죠? 지금까지 그곳에서 살고 있습니다. 그러면 내가 대통령 되면 영원히 안 쫓겨나겠죠? 그때는 여기 소유로 해줘야 되겠죠?
존경하고
우리 이병하 박사님은 러시아 쪽에 우리 농토를 많이 빌려가 개간하시고, 그리고 거기서 곡물을 많이 생산하시고, 나하고 같이 러시아도 가가.